혹시 요즘 거울 앞에서 머리카락이 점점 가늘어지고 빗질할 때마다 머리카락이 한 움큼 빠져 깜짝 놀라신 적 있으신가요? 특히 여성 탈모는 단순히 외모의 변화만이 아니라 자신감과 삶의 활력에도 큰 영향을 주기 때문에 예민하게 다가옵니다. 많은 분들이 아, 그냥 스트레스 때문이겠지라고 가볍게 넘기곤 하는데요. 정말 탈모가 단순한 스트레스 문제일까요? 아니면 호르몬 변화나 건강 신호가 숨어 있는 걸까요? 오늘은 여성 탈모의 원인을 제대로 살펴보고 우리가 놓치기 쉬운 부분들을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스트레스성 탈모입니다. 저도 한창 바쁜 시기에 머리숱이 갑자기 확 줄어든 경험이 있습니다. 병원에 가보니 원인은 다름 아닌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 불규칙한 식습관이었죠. 스트레스가 심하면 모근으로 가는 혈류가 줄어들고 휴지기 모발이 늘어나 빠지는 양이 많아집니다. 다행히 이런 경우는 원인을 해결하면 회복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충분한 수면, 균형 잡힌 식사, 그리고 가벼운 운동만으로도 머리카락이 서서히 되돌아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한 40대 직장인 여성은 프로젝트 마감으로 몇 달간 수면이 부족했는데 휴식을 충분히 취하고 나니 두 달 뒤 머리숱이 다시 차올랐다고 합니다. 이처럼 스트레스성 탈모는 일시적인 경우가 많지만 모든 탈모가 스트레스 때문이라고 단정하는 건 위험합니다. 여성 탈모의 또 다른 중요한 원인은 바로 호르몬 변화입니다. 출산 후 탈모는 많은 분들이 겪어보셨을 겁니다. 임신 기간 동안 높아졌던 에스트로겐이 출산 후 급격히 떨어지면서 머리카락이 빠지는 거죠. 폐경기에 들어서면 에스트로겐이 장기적으로 줄어들면서 모발이 가늘어지고 탈모가 서서히 진행되기도 합니다. 제가 아는 50대 여성 지인은 폐경 초기에 두피가 눈에 띄게 비어 보일 정도로 탈모가 심각했는데 병원에서 호르몬 검사를 받고 치료를 병행하자 머리카락이 안정적으로 유지되기 시작했습니다. 즉, 여성 탈모는 단순한 미용 문제가 아니라 전신 건강과 직결될 수 있다는 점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생활 습관과 영양관리에서는 무엇이 중요할까요? 첫째, 단백질 섭취입니다. 모발의 주성분이 바로 케라틴 단백질이기 때문에 단백질이 부족하면 머리카락 성장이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습니다. 닭가슴살, 두부, 생선, 달걀 같은 음식이 좋은 공급원이 됩니다. 둘째, 철분과 아연, 비타민 D 같은 미네랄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철분 부족은 빈혈과 함께 탈모를 유발하는 대표 원인 중 하나고, 아연은 모근 세포의 분열과 성장에 꼭 필요합니다. 셋째, 두피 마사지도 혈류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손끝으로 두피를 부드럽게 눌러주면 모근의 영양 공급이 원활해지고 긴장도 풀립니다.
넷째, 지나친 열기구 사용이나 잦은 염색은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머리카락은 한번 손상되면 되돌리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한 50대 여성분은 매일 아침 5분씩 두피 마사지를 하고 철분과 아연이 풍부한 견과류와 채소를 챙겨 드신 결과 3개월 만에 머리카락이 한층 굵어졌다고 말씀하시더군요. 이처럼 작은 습관 변화가 탈모 개선에 큰 영향을 줍니다. 또 한 가지 강조하고 싶은 점은 탈모가 시작된 것 같다고 느꼈을 때 미루지 말고 전문가 상담을 받는 것입니다. 초기에 대응할수록 회복 가능성이 높아지고 결과도 확실히 달라집니다. 방치하다가 모발이 상당히 줄어든 후에야 치료를 시작하면 효과를 보기가 훨씬 어렵습니다. 피부과 전문의나 내분비과 검진을 통해 호르몬, 영양 상태, 생활 습관을 종합적으로 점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정리하자면 여성 탈모는 단순히 스트레스 때문일 수도 있지만 호르몬 변화나 영양 불균형 같은 근본 원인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짧게 나타나는 일시적 탈모는 회복될 가능성이 크지만 장기적이거나 점점 심해진다면 반드시 원인을 찾아야 합니다. 머리카락은 단순히 외모의 문제가 아니라 자신감과 건강의 바로미터입니다. 혹시 요즘 머리카락이 유난히 많이 빠진다고 느끼신다면 오늘부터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점검하고 필요하다면 전문가 상담을 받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작은 관심과 실천이 자신감을 되찾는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아래 댓글에 오늘 하루도 건강하게 라고 적어주세요. 소중한 댓글 하나가 여러분들의 하루를 건강하게 만드는 다짐이 되고 다른 분들에게도 응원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들의 건강을 위하여 실천 가능한 건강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으면 들을수록 매일이 건강해지는 하루 건강이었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